네, 이번에는 강릉을 연결합니다. 박민정 아나운서, 강원도 내 관광산업의 경영난은 올해도 여전할 전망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으로 강원도 주요 산업인 관광업계가 큰 피해를 봤는데 올해도 사정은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내 항공사와 여객선사도 다양한 자구책을 내놓고 있는데 이용객 감소에 따른 경영난은 좀처럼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플라이강원은 지난해 초 국제선 운항 확대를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양양 제주 간 국내선만 운항 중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국내선 활성화란 반사이익을 한때 얻기도 했지만 탑승률 감소는 피하지 못했습니다. 하루 이 회 왕복 운항하던 항공편을 축소 운항하는 경우도 늘었습니다. 플라이강원은 지난해 강원도의회가 승인한 조건부 운항장려금을 지원받기 위한 자구책 마련을 추진 중입니다.
변화가 있거나 좀 나아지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코로나 상황 속에서 저희는 이제 이백억 원 가량의 운영자금 마련을 위해서 유상증자 및 대주주 사재 출연 등을 준비하면서 뼈를 깎는 자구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에서 울릉도를 오가는 국내선 여객 항로는 코로나십구 확산 피해가 뚜렷합니다. 여객선사 시스포빌은 지난해 매출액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동해 묵호항에서 울릉도 사동항을 오가는 여객선 두 척은 올해 운항 일정을 아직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이달 이십육일부터 강릉항에서 여객선 한 척이 운항을 재개할 예정이지만 예년 같은 호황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연안 여객선은 항공편과 달리 국가나 자치단체의 지원도 없습니다.
직원 무급 휴직이라든가 인건비 절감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유류비 정도 차원이나 요 정도 선만 지원되더라도.
항로 유지를 위해서 최소한의 운항을 유지하려는 항공사와 여객선사지만 올해도 적자는 불가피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
태백지역 현안대책위원회는 성명을 발표하고 아직 폐광기금 부과 처분 취소 소송에 대한 최종 판결이 나지 않았는데도 최근 강원랜드가 강원도에 이미 납부한 천칠십억 원의 반환을 요청한 것은 강원랜드 설립 목적 등에 어긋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강원랜드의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 관련자 문책 등을 요구했습니다. 삼척시가 청년정책 오 개년 기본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연구용역을 시행합니다. 이번 연구용역은 이달부터 육 개월 동안 국내외 청년정책과 성공 사례를 조사해 비교 분석하고 지역 청년 실태와 욕구를 심층적으로 조사하게 됩니다. 삼척시는 이를 통해 일자리와 주거, 교육, 생활 등 분야별 특성과 지역 여건을 반영한 청년 정책과 추진 전략을 수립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강릉이었습니다.